자, 로마 속담에
아니.
네.
하나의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는 7번의 거짓말을 더해야 된다. 좀 전에 한번 세보세요. 그림 몇 개인가 지금. <laughs> 7개 된 것 같은데 좀
아우.
좀 그런 것 같은데.
전 보여주신 게.
<laughs> 정말 한심하죠.
네.
네. 자, 김건희 거짓말 뭐 시리즈가 계속 있는데 요거는 뭐 간단하게 우리가 정리를 해드렸고, 일단 뭐 기왕에 정리된 게 있으니까 살짝 요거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거짓말의 변천사인데 요거 목걸이 변명의 변천사 김어준 뉴스공장에서 너무 재밌어서 제가 가져왔어요. 22년 8월 30일 첫 번째 요게 보도가 나갔을 당시에 총무비서관의 해명은,
현지에서 빌리고 착용한 것이다.
아, 요때 되게 이상했어. 현지에서 빌렸다고 그래서 누구한테 빌렸을까? 근데 오후가 되면서 다시 뭐라고요?
장신구 석점 중에 2점은 지인에게 빌리고 한 점은 소상공인에게 구입한 것이다.
아, 요게 현지에서 빌렸다. 이거 너무 성의가 없었어.
네.
그죠?
네.
그래서 조금 신경 썼네. 3개 중에 2개는 지인에게 빌리고, 요 지인이 이제 엄마라는 거야. 아니야, 마지막 진술에서는.
<laughs> 네.
네.
한 점은 소상공인에게 구입했다. 요것도 좀, 이게 계속 질문이 이어지니까, 요게 이제 다음 달에는 22년 9월에
친구 엄마들이 빌려줬다. 난 얼마짜린지도 모른다.
친구 엄마들?
친구 엄마들은 뭐죠?
친구 엄마? 모르겠네.
친구 엄마들?
친구 엄마도 아니고 엄마들.
갖다 붙이기가 참
그러니까 내 엄마 친구도 아니고.
예.
너무나 좀 막 던졌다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이게 거짓말에 성의가 없으면 우리 좀 화나거든.
예. 예.
그러다가 설레문에 3년 뒤 5월, 25년 5월에 서면 진술입니다.
모조품이어서 어디 있는지는 모른다.
야, 이제 모조품이라는 이제 아이디어가 틈이 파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근데 장서와 관련해서 스무고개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다가 다시 2개월 뒤 25년 7월에는
친오빠 김진우 씨에게 사줬던 모조품을 다시 빌린 것이다.
응? 오빠한테 사줘?
아니, <laughs>
응?
오빠한테 목걸이를 왜 사주죠?
아, 근데 모조품을 사줬는데 그거 왜 또 다시 또 빌려? 모조품밖에 안 되는 거 가지고.
예.
그러다가 다시 또 뭐가 나옵니까? 오빠 김씨에게 모조품 사줬다는 보도와 관련해서
그건 오보다. 모조품을 직접 구매했다.
거짓말을 수정해.
예.
아니, <laughs>
<laughs> 거짓말을 거짓말로 수정해.
<laughs> 예, 예.
진짜 대단히 특이한 이력의 소유자입니다.
예.
자, 그러다가 이제 다음 달 25년 8월 6일 어제지요.
예.
15년도 더 전에 홍콩에서 어머니 선물 목적으로 구입한 것이다. 해당 브랜드의 모조품인 줄도 모르고 구입했다.
아, 근데 알고 봤더니 뭐라고요?
<laughs> 2015년 처음으로 최초로 출시된 명품이라고 합니다.
아유.
그러니까 예.
그 명품이 출시되기 전에. 네. 야.
자, 로마 속담에
아니. <laughs>
네.
하나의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는 7번의 거짓말을 더해야 된다. 좀 전에 한번 세보세요. 그림 몇 개인가 지금. <laughs> 7개 된 것 같은데 좀
아우.
좀 그런 것 같은데.
전 보여주신 게.
<laughs> 정말 한심하죠.
네.
네.
그런데도 덮지를 못했습니다.
네.
결국은.
자, 이 김건희 거짓말. 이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거짓말의 셈은 김건희였던 것 같아요.
네.
그죠? 이것도 어떠세요? 한국일보.
김건희, 도이치 4,700만 원 묻자 손실보전금 아니야. 별도 약정.
야, 이거는 술은 마셨는데 음주운전 아니야.
네.
어? 손실보전을 하는 별도의 약정을 만들었겠지.
네.
근데 <laughs> 손실보전으로 받은 게 아니라 별도 약정에 따른 이행을 받은 거래. 이게 말이에요? 뭐 막걸리예요, 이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말이 맞을 수는 있죠. 결과적으로. 왜냐하면 손실 본 만큼 나를 보전해야 된다는
그렇지.
보전해주는.
약정을 이제 사후적으로 맺어서 이제 맞췄겠죠.
<laughs>
이 패를 이제 꽤 맞춰놨겠죠.
그게 손실보전금 아니야.
손실 보전이죠, 결국은. 예.
진짜 장난 하나. 이것들이 정말 성의가 없잖아. 근데 이제 요런 얘기를 윤석열은 그냥 그루밍이 됐으니까 그냥 그렇게 다 들은 거야. 알았어, 알았어.
예, 네.
그리고 우리 부인은 하나, 손해만 20억, 손해만 봤다고 그랬지.
예. 손해만 봤다. 예, 예.
손해만 봤다고 했.
자, 일단 거짓말의 행렬이 끝나려면 거짓말도 함께 구속을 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중간에 이제 그 소재 관련해서 저는 이제는 소재가 거의 압축돼 있다라고 봅니다.
네.
진품의 소재가. 지금 이제 유경옥, 정지원, 조현경 이런 분들에 대해서 조사를 했고 그 중에 이제 누구누구가 유력하게 이제 진술을 번복해서 가고 있다.
소재.
저 유경옥 씨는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진실을 이야기하기 시작한 거 있죠?
예. 근데 유경옥 씨도 이제 이게 만약에 김건희가 구속이 된다. 그럼 자기들을 진짜 보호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윤도 안 되고 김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렇죠.
그러면 확실히 분다라고 봅니다. 그 사람들이 소재를 모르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숨기고 숨기고 심부름. 대부분 이분들이 여러 가지 황당한 심부름을 시킬 때 그거에 열이 받아서 이제 밖으로 나오면서 얘기하고 하면서 알려진 거거든요. 엊그제 그거 나왔죠. 저 20억 그 김륜희 씨한테 준 거 나왔죠.
아, 네네네. 나왔죠.
평창동.
그것도 사실은 제가 두 달도 전에 그 제보가 있어서 아시는 모 기자하고도 알려줬고 취재 공유도 했고 네 글자예요.
네.
천자로 시작하는 네 글자 법당입니다. 부암동에서 평창동 넘어가는 언덕에 있는 절처럼 생긴 법당입니다.
지나가다 본 것 같다.
예, 천
음.
<laughs> 뭐, 뭐, 뭐.
예,
혹시 그 계단 위에 있는 거 아니야?
계단 위에 실제로 보면
나
음.
절처럼 생긴 법당인데 딱 그 냄새가 나죠. 저
아.
거기가 김윤희 씨가 단독으로 하는 게 아닐걸요?
무속법당이라는 느낌이 딱 나오죠. 아닙니다. 그 김윤희 씨는 거기에 같이 저기가 있는 거일 뿐 거기에 원래 그걸 하던 분이 있습니다.
어, 원래 더 유명한 사람이 있어, 그 남자.
네.
그리고 그 사람이 정치권에 대단히 영향력이 있어요.
유명하죠. <laughs> 예.
제가 최순실 취재할 때 그 집에 갔었어. 그 집 맞네.
네. 예.
그거 기억나십니까? 옛날에 그 중요한 시점, 2014년 4월 16일 당시에 정윤회가 어디 있었나?
예, 7시간대.
음.
근데 정윤회가 어딘가 있었다고 했던 바로 그 지점이 그 근처였어요.
네.
어.
그래서 제가 거기 문 두드리고 막 접촉을 계속했어. 그러니까 정윤회 씨 같은 경우도 상당히 그 정치권 주변에 있다 보니까 정치권 주변에 무속에 능한 사람들과 네트워크가 있었었거든요, 당시에. 최순실만 그런 게 아니라.
종로구 부암동 땡땡땡 다시 몇 번지입니다.
맞아, 거기. 그렇지.
<laughs> 제가 주소와 내용을 예.
그 앞길 편도로 좁은 길이 있고 거기 옆은 절벽이야.
네,
금방 찾을 수 있죠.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자, 우리도 옛날 취재했던 영상이 있는데 한번 다시 찾아봐야겠습니다.
여튼 이제 그런 부분까지도 왜 그게 제보가 들어왔었냐면 이분들이 김건희 씨가 뭐뭐뭐해서 거기서 뭐를 알아봐 달라, 어떻게 나오는지 가서 답을 받아와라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제 너무 반복적으로 많이 또 그 밤늦게 뭐 이런 때 이제 어떤 요청이 있으니까 불만이 새어 나온
아.
왜냐면
거예요.
음.
거기가 낮에도 그렇지만 밤에 가기가 길이 되게 험해요.
예.
그리고 앞 그 차량이 이렇게 교호하면 되게 지나다니기도 힘든 아주 평창동에서 그 상당히 좀
예.
외곽에 속하는 쪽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심부름을 밤늦게 보내면 무서울 수도 있어.
그런 것까지 이제 나왔고 실제 그게 이제 엊그제부터 박선원 의원님하고 의원님들이 이제 공개적으로 국회에서 기자회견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건 틀림없이 새어 나온다.
네.
이 과정에서 이제 기존에 봉지욱 기자가 토비 언니 얘기를 했죠. 토비 언니가 이제 아니라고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토비 언니라는 분은 김땡땡 화장품 사업으로 돈을 많이 번, 나중에 그걸 매각해서 더 이제 많이 벌고 최근에 이제 그 가족이 돌아가셨어요. 그 유명한 분이. 그래서 이제 그 제보가 처음에 있었던 거예요. 청평의 별장, 바로 앞에 요트 계류장이 있는 청평의 별장. 거기에 안에 행거에 수많은 명품이 있다. 등등의 제보가 이제 와서 사실은 봉지욱 기자에게 온 제보, 저에게 온 제보가 희한하게 서로 대화를 하다 딱 맞는 거예요.
어.
그래서 막 그거를 체크를 했었는데 며칠 전에 그 토비 언니라는 분이 이 봉지욱 기자한테 이제 전화가 왔다는 거잖아요. 와서 자기는 아니다 하면서 보석상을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건 보석상의 별장이고 그 사람이 보관해 있는 거다 하니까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 그러면요, 재미난 게 좁혀집니다.
야, 그러면 확 좁혀지네.
명품 이런 거 귀한 거 사고 그랬을 때 왜 그림도요. 원래 내가 되게 귀한 걸 샀지만 내가 안 가지고 있고 거기 수장고에
갤러리 수장고에다 맡겨놔요.
네.
맡겨놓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진짜 찐 부자들이.
그럼.
그러면 그럴 가능성도 있다. 만약에 그 말이 사실이라면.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핸드백이나 구두나 고가의 그런 게 사실상 환금성이 높으니까 돈 같은 거란 말이야.
네.
그쵸.
그런 거를 그 자기 집에다가 보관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그런 것들을 같이 보관해 줄 그런 사람들은 그런 걸 파는 사람이야.
네. 네.
그게 가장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모조품을 자기 오빠네 집에다가 숨겨놓은 것도 너무나 속이 보이는 행동이지.
네.
그러니까 압수수색을 예상하고 거기다가 놔둔 거라고밖에 볼 수가 없죠.
네, 대비한 거죠. 네.
그런데 그동안 이제 많은 제보들을 저희가 이제 고소고발 이런 우려로 인해서 돌려서 말을 하든가 좀 흐릿하게 말을 하든지 뭐 이렇게 많이 솔직히
네네. 워낙 바로 즉각적으로 소송으로 대응하니까.
네, 방어적으로 할 수밖에 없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지금 보니까 거의 팩트로 드러난 일이 너무 많은 거잖아요.
맞아요. 네네.
사실상 거의 다 팩트로 드러났어요.
네, 맞아요.
사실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
맞습니다.
네.
자, 김건희와 관련해서는 다음 주 화요일이면 결정이 나겠네요.